네. 지금 3, 4, 5 모여서
축제가 먼저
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볼까요? 한 분씩?
너무 많아.
여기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?
네. 지금 드림보드 만들고 있어요.
아, 드림보드가 뭐죠?
네?
유독 너랑 헤어지기 싫은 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네가 서있던 그곳에 난 또다시 밤을
제 꿈을 시각화하려는 만들고 이렇게 저는 나이가 들고 싶습니다. 2020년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? 2020년이요? 네. 다이아몬드 치고 나가서
그거 좀 그거 좀
태우듯
아요.
SBA라고.
뛰어갔고 아무
SBA 치고 나가서
치고 나가다니.
생각조차도 할 새 없이
아유, 큰일 하실 분이.
안 될 것 같아요.
너를 와라 버렸고 아무도 없는 가로등 불빛 아래 짧은
아유, 편집, 편집. 가고 싶은 거, 꼭 이루고 싶은
꼭 제 게임방과 만화방과 드레스룸을 가질 거예요.
키스를 나눴어. 네가 떠나고 난 뒤에 아무런 일도 없단 듯이 잘
야, 응원합니다. 또 여기 레이스를 또 이렇게 엘레강스하게 입고 왔는데.
어머, 어머, 가까워도 예쁘다.
자라는 인사 건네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지.
가까워도 예쁘네. 네. 앞만 보고 다닙니다. 끝입니까?
밤은 깊어만
네.
네.
가고 의미 없이
처음 해보는 거 아니에요?
안녕하세요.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널브러진 침대를 박차고
김혜선입니다. 처음 이런 거 하니까 느낌이 어때요?
인터뷰 어떠세요?
일어나 너의 이불에 들어가고
재밌어요? 네. 지금 뭐 하고 계시죠?
근데 돈을 이렇게 아주 노골적으로.
어, 어머, 어머.
싶은 듯
아, 돈을 돈이지, 돈.
역시 최고죠.
마음은 깊어만
좋네요.
괜찮네요.
가고 의미 없이 전화기만 자꾸만 들었다 놨다.
2020년에 꼭 이루고 싶은 계획, 목표가 하나 있으시다면? 루비 달성. 아, 루비 달성? 네, 파이팅! 꼭 이루시기 바랍니다.
이 밤이 또 지나가는 게 너무 아쉬워.
소장하고 마찬가지로 이러고 가지고.
잠 못 드네.
네, 알겠습니다.
네. 오늘 2020년도 드림보드 만드셨는데, 2020년도 꼭 바라는 소망이 있으시다면?
하루 종일 네 생각이 온종일 하루 종일 네 생각이 나지는 않더라도 용기를 내어 전화기를 잡은 손에 숨은 가쁘게 뛰어갔고
일단은 우리 가족의 건강과 지금처럼 이렇게 꾸준하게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.
2020년도 계획 한번 말씀해 주세요.
너는 지금은 조금 바쁘다며 이따 연락하자고 했고 아무도 없는 작은 방 불빛 아래 짧은 한숨을 내쉬었어.
지금처럼 우리 가족 건강하고 행복하고 저는 만들어야 하는 게 30개가 있거든요. 그래서 30개를 꼭 만들고 원하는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.
2019년도 마무리하면서 한마디 해주세요.
해가 저물고 난 뒤에 아무 연락도 없는 거야.
2019년도는 저희에게 소중한 동물이 찾아온 특별한 해였기 때문에 다른 때보다 더 감사했고 2020년도에도 우리 산요와 함께 더 행복하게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스치는 많은 생각 속에 자꾸 머리만 넘겼지. 밤은 깊어만 가고 의미 없이
네.
잘 나온다.
널브러진 침대를 박차고 일어나 너의 이불에 들어가고 싶은데 마음은
인터뷰 안 해?
이런 방향으로 우리 그룹을 좀 이끌고 싶다.
깊어만 가고 의미 없이 전화기만 자꾸만 들었다 놨다.
저는 저의 행복보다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한 달에 5천만 원씩 벌고 모두의 가족의 행복과 그런 즐거움이 가득한 거를 만들어 드리는데 힘을 쓰려고 합니다.
이 밤이 또 지나가는 게 너무 아쉬워 잠 못 드네.
제 목표입니다.
와, 역시.
2019년도에는 어땠습니까?
밤은 깊어만 가고 의미 없이 혼자서만 자꾸만 중얼중얼대
2019년도에는 결혼도 하고 우리 이쁜 딸도 낳고 행복했습니다. <laughs>
2019년도에는 우리 가족 다 행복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 더 많이 도울 수 있는 한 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너의 안으로 들어가고 싶다고. 마음이 깊어지는
화이팅!
우린이도 한마디 하세요.
게 또 의미 없는 혼자만의 상처로 지나긴 싫어. 이 밤이 또 지나기 전에 너를 내 품에 안고 싶어.
꿈을 이루십시오.
유독 네가 보고 싶은데.
꿈을 이루십시오. 꿈을 이루십시오. 꿈을 이루십시오. 꿈을 이루십시오. 꿈을 이루십시오. 꿈을 이루십시오.
음. 음.